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물때라서 안강망 밑반이 거의 없습니다. 몇 척 안 돼요. 잠깐 좀 볼까? 오늘은 음력 6월 26일 물때는 두 물때입니다. 갈치 소량이고요. 잡어랑 뱅치, 그리고 안강망선 11척 1059상자. 그리고 유자망 5척 참조기 1155상자, 잡어 386. 그 다음에 자망선 6척 민어 870에 마리, 그리고 병어 100상자, 오징어 670상자, 잡어 82상자, 총 22척 4,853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총 22척 4,853상자. 사망어선들은 오늘 민어하고 오징어가 많아요. 그리고 지금 민어 상자에 담아갖고 무게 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징어 한 상자에 25마리짜리. 오징어가 이제 내일 모레 금방 끝납니다. 철이. 이것은 한 상자에 20마리짜리. 자, 그리고 오늘부터 유자망, 자, 조업이 엊그제부터 시작됐어요. 자, 오늘 유자망 어선 올해 첫 경매인데, 5척 참조기 110, 1155상자예요. 딱 보시면. 이거 깡치. 대구박 떨어지고 파면 많이 섞여 있네. 오늘 한번 가봅시다. 그리고 요것은 파조기. 한 상자에 186짜리. 살이 물러요, 지금. 166짜리. 겨울에 살이 딱 깡깡하고, 그럼 참고하십시오. 그리고 146짜리 한 상자에. 또 안강망은 선도가 살이 깡깡한데, 아직 안강망은 본격적으로 9월달부터 시작합니다.
그리고 여기는 백미 한 상자 무게 그리고 미수 마리당 몇 그램이 올라가는 건가 알려주는 거고, 작업은 수산이 했습니다. 이 선진호 6명이고, 이렇게 깡치랑 무게 다 보이죠? 여기서 한 상자에 100미짜리 이렇게 이거는 갈치. 자, 이쪽도 갈치인데 날이 뜯던 게 얘는 다 파갈치예요. 싹 다 저거 짜서 그리고 파갈치. 얘는 정상적인 갈치. 죄송합니다. 파갈치가 아니라 파조기. 얘들은 싹 다 파조기고, 저쪽 끝에 머리 깡치하고 얘는 180미, 160미, 140미, 110미, 100미 참조기예요. 자, 이따 뵙겠습니다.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.